악질감독 황달성 뛰어난 추리력 편. 어, 보통 놈이 아니야. 도통 입을 열지 않아요. 강력 삼 반. 음, 그래. 철컥. 성칠아, 우리 쉽게 가자. 그 여자 네가 죽였잖아. 내 몸에 손 떼시죠. 성추행으로 고소할 수 있습니다. 전 그 여자를 사랑한 죄밖에 없다고요. 닥쳐! 넌 그 여자가 널 뿌리치니까 홧김에 죽였잖아. 삼십육 년간 여자를 한 번도 품어본 적 없는 넌 원래 피해망상증이었어. 그런데 옆집 여자마저 널 우습게 보니까 순간 눈이 뒤집혀서 그랬잖아. 전 이성적인 사람입니다. 눈 안 뒤집혀요. <laughs> 닥쳐! 넌 밤마다 혼자 사는 여자들의 아파트를 골라 스토커짓도 했잖아. <laughs> 여전하시군요. 박 형사님, 차라리 소설을 쓰지 그래요. 저도 안 한 짓을 그럴듯하게 말씀하시네요. 여차하면 저 역시 휘말릴 뻔했습니다. <laughs> 음... 강력계 형사 출신 신인 작가 박문석, 범죄 추리 소설 대박, 백만 부 돌파 영화화. 평론계에선 이 소설을 허구임에도 일 년 동안 사실인 줄 착각하게끔 하는 힘이 있다고 격찬. 내 인생을 바꾼 팔알은 그때 그 용의자. 현재 형사 시절 월급의 팔백 배를 벌어들이고 있다. 이게 다 그때의 범죄자 덕분이었다. 아, 아니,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? 형님답지 않게 착한 일을 하시다니 실망이에요. 와와와와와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